자, 이번 시간에는 어, 기독교인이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주제에 관해서 다섯 가지입니다. 예수를 처음 믿는 사람이라든가 혹은 오랫동안 예수를 믿었는데 에, 기본 정체성이 좀 어, 흔들렸거나 기본 개념이 좀 흔들려 있는 분들에게 에, 가장 필요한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에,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주제는 다섯 가지 주제입니다. 어, 고래로부터 철학자들이 에, 우리에게 한 말이 있죠. 인간들에게, 사람들에게 너 자신을 알라. 아, 유명한 소크라테스의 말이잖아요. 나 자신을 안다는 것처럼 중요한 것은 없죠. 사실. 어, 여러분들은 여러분 자신을 알고 계십니까? 어, 나 자신을, 너 자신을 알라라는 이 주제에 대해서 우리는 다 어, 공감합니다. 어, 이, 우리 자신을 알아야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를 대처하고 인생에 관하여 어, 행복을 음, 정의할 수 있는 그런 어, 지식도 얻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기독교인 하게 되면 과연 기독교인이 뭔가, 어, 기독교인의 정체성에 관한 어, 이야기는 오래전부터 있어 왔죠. 왜냐하면 교회가 많이 타락하고 잘못된 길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점을 우리가 명확하게 이해하고 초기 기독교인의 신앙의 에, 그 내용을 관해서 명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오늘 이 점을 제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다섯 가지 주제로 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첫 번째는 기독교인의 정체성에 관한 얘기고, 그리고 두 번째는 믿는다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사람을 점령한, 점령한 사탄의, 사탄의 목적, 목적이 과연 무엇인가, 네 번째, 죽음이란 무엇인가, 그 다섯 번째 관은 인간 속에 들어있는 욕구는 어떻게 발생하는가. 이 다섯 가지 주제입니다. 이 다섯 가지 주제를 알면은 예수 믿는 것에 대해서 바른 방향을 찾아가게 될 것이고, 그리스도인이라는 게 무엇인가를 바르게 이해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다섯 가지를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어, 기독교인이란 무엇일까요? 이 말은 곧 무슨 얘기냐면 나는 무엇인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에 관한 얘기예요. 나. 어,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뭐라고 이해하고 계십니까? 그냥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셨으니까 산다고 생각하시나요? 처음 기독교를 신앙을 받아들이셨습니까? 이제 예수를 믿기 시작하셨습니까? 여러분 자신이 누군가에 궁금하지 않습니까? 나는 누군가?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다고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말합니다.
어, 사람을 만드는 방법은 이 장 칠 절에 보면은 어, 먼저 흙을 빚으셔서 육체를 만드셨습니다. 이제 흙덩어리, 육체덩어리죠. 소위 말하면은 쉽게 얘기하면 살덩어리라고 그러겠어요. 그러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그 육체 덩어리에다가 하나님께서 그 숨을 불어넣으셨어요. 이건 영혼이죠. 하나님의 숨. 영혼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셔가지고 지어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불어넣으신 그 영혼의 창조 과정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만드셨습니다. 그 영혼을 불어넣으셨고, 그리고 하나님이 이 두 개가 완성된 상태를 보고 뭐라고 하셨냐면은 생령 이렇게 부르셨어요. 살아있는 영이다. 그래서 살아있다라는 개념이 성경에서 말하는 개념으로 본다면은 이런 의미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은 어, 물질적 형태를 가진 존재적 의미로서의 살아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이런 개념하고는 다릅니다. 하나님은 존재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셔야 돼요. 존재, 존재라는 있다, 있다, being 이렇게 말씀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하나님에 관해서는 존재하시다라고 말씀하시고요. 그분은 살아있는 존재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사람은 살아있다라고 할 때는 물질적 존재, 형태를, 형체를 가진 존재가 숨쉬고 어, 혈액이 흐르는 육체를 가지고 살아 움직이는 존재를 보고 살아있다. 그래서 생령 이렇게 말하니까 살아있는 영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유기적 관계죠. 사람은 육체와 영혼이 유기적으로 연합된 존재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존재는 그 영원히 사는 겁니까? 처음 지음 받았을 때는 영원히 살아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지으셨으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지으실 때 어떻게 지으셨냐면 말씀으로 불러내셨어요. 존재하라 이렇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존재하라 그랬으니까 만물은 어떻게 해야 돼요? 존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겠죠. 근데 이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사람을 지으셨어요. 존재하라는 존, 그 만물을 요소로 사람을 지으셨기 때문에 사람도 역시 그 말씀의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존재하라. 그래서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고. 이게 물리학자 하이젠베르그가 아, 놀라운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는 모든 물질은, 가장 작은 물질은 아, 수학적 아이디어로 구성된 것이다 라는 말인데, 수학적 아이디어라는 말이 소위 말하면 정보라는 뜻입니다. 영일, 영일 이런 정보로, 이 정보로 구성되어 있다. 이게 에, 만물의 구성 요소가 하나님 말씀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말씀이 만물을 구성하게 한다. 이게 가장 작은 미세 에, 원자, 미세 물질에서 그게 발견된 것을 통해서 사람은 역시 말씀으로 되었구나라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 사람이 이렇게 지어졌어요. 그러면은 어, 존재가 그렇다면은 답은 간단하죠. 말씀이 없으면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존재가 불가능하겠죠. 이걸 보고 어, 하나님께서 천지를 말씀으로 지으셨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 말씀의 요소가 곧 어, 흙이잖아요. 어, 말씀으로 만들어진 요소가 물질이고, 물질이 흙이면 그 흙을 요소로 사람을 만들었다면은 사람도 역시 만물과 똑같은 말씀의 에, 에, 요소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데 그 영혼은 그렇지가 않아요. 영혼은 뭘로 만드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만드셨는데요. 물질이 아닌데 존재하는 거예요. 살아있는 거예요. 물질이 아닌데. 이것이 틀립니다. 다시 말하면은 물질인 살아있는 존재와 물질이 아닌 살아있는 존재가 두 존재가 유기적으로 연합해서 생명이 된 겁니다. 근데 이 생명을 완전한 단체인데 이거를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이게 방법이 필요하죠. 방식. 그 방식이 뭐냐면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방식으로 살아있는 생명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 물질, 영혼 이 세 가지를 세 가지를 조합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사람이라 그래요. 근데 사람은 살다가 때가 되면 죽죠. 자, 이 점에 관해서는 나중에 에, 말씀을 드릴 텐데 이게 좀 사람입니다. 그럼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지으신 목적이 있잖아요. 왜 지으셨을까요? 창세기에 보면은 사람을 지으신 목적은 이겁니다. 에, 그들 이십육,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이에요. 그들을 지으시고 이십칠 절에 그들로 말미암아 만물을 다스리게 하자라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었어요. 그 만물을 다스린다는 말은 우리가 얼른 생각하기에는 권세와 권력을 가지고 통치한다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런 게 아닙니다. 통치라는 개념이 아니에요.
다스린다라는 하나님의 개념이에요. 아직 그 하나님의 사람에게 주어진 말씀이 아니잖아요. 처음에 하나님의 마음에서 나오는 말이기 때문에. 그러면 하나님의 관점에서 다스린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만물을 보호하고 관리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보호하고 관리할 것이냐? 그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아야 합니다. 그래서 만물을 보호하고 관리하는 것. 여러분들은 다스린다는 말을 지배자라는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배자로 만드신 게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살아있는 그 생명의 어떤 역할이 만물을 보호하고 관리하고 다스리는 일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그 사람 속에 뭐가 있어야 되겠죠. 그 사람 속에. 그 사람에게 나타나는 어떤 풍경, 그 풍기는 뭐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그렇게 만드셨어요. 만물을 다스리고 만물에 대한 관리자로 사람을 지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세상에 만물의 관리자입니다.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지으실 때는 세상을 관리하고 세상을 아름답게 보존하기 위해서 사람을 지으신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누가 드러납니까? 존재하신 하나님이 드러나게 하는 것이었어요. 이게 하나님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 당신의 존재를 드러내시는 거잖아요. 그게 목적이잖아요. 존재를 드러내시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사람을 사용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사람을 사용하시는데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줘서 사람을 다스리게 할까요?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핵심적인 키워드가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 정체라는 얘기예요. 사람의 정체성은 과연 뭘까라는 얘기죠. 그 정체성. 하나님의 형상일까요? 아니면은 육체일까요? 아니면 영혼일까요? 정체성은 어떻게 드러낼까요? 이 세 가지의 요소를 통해서, 세 가지의 요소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려면 뭐가 필요하냐면은 그 안에 그 세 가지 요소가 작용하고 움직이게 하는 뭔가가 필요하겠죠. 그게 지식입니다. 정보예요. 어, 물리학자를 얘기를 제가 자꾸 끌어들일 거예요. 왜냐하면 물리학이 지금 수고하고 애쓴 것이 결국 성경이 말하는 것을 밝혀내고 있기 때문이에요. 하이젠베르그가 물, 가장 작은 물질 속에 들어있는 그 물질을 구성하는 요소는 정보더라 이렇게 말했잖아요. 물질을 구성하는 요소가 뭐라고 그랬어요? 정보라고 그랬어요. 그 물질의 정체는 뭐죠? 정보였던 겁니다. 정보가 물질을 구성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꽃을 꽃이라고 부르는 것은 그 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인 정보의 요소가 그 꽃을 드러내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정보의 요소가 사람을 드러내기 때문에 사람이 된 겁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인 사람이라는 정보의 요소가 여러분을 구성하는 겁니다. 정보. 근데 그 정보가, 아, 정보가 중요하죠. 여러분의 정체를 구성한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지어낸, 하나님의 말씀이 내어내, 내어주신 그 말씀의 정보인데 그게 나의 요소인 거예요. 사람. 그걸 보고 정체성 이렇게 말합니다. 정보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속의 정보는 뭡니까? 여러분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게 정체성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거짓 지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은 거짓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이고, 여러분의 삶은 거짓을 드러내는 사람이며, 여러분이 세상으로부터 거짓이라는 판단을 받게 될 거예요. 거짓을 드러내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진리의 사람이다. 여러분 안에 진리의 요소가 가득 들어있는 정보를 가진 사람이라면은 여러분이 세, 세상에 어떤 모습을 드러내겠습니까? 진리의 요소를 드러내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결국 진리의 요소를 드러내는 사람이라면 여러분의 정체성이 뭐라는 거죠? 진리라는 거예요. 나의 정체성, 나의 아이덴티티, 이, 이 정체성이 매우 중요하죠. 나는 누굴까? 예. 여러분의 정체성이다. 그 정체성은 뭘까? 정보들의 모임이다. 정보다. 지식이다. 이런 뜻이에요. 이제 처음 예수 믿기 시작하신 분들에게 지금 어려운 말을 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하여 지금 여러분을 만드시고 여러분을 향하여 요구하시는 것이 뭐냐면, 여러분 안에 진리의 요소가 있어서 그 진리의 요소로 진리의 삶을 드러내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다. 이 진리의 삶이 곧 뭐냐면 거룩한 겁니다. 구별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걸 원하셨던 거예요. 아, 이, 이, 이것을 우리가 명확하게 이해하고 알게 하기 위해서 어, 지금 이 시간을 우리가 갖고 있습니다. 기독교인의 정체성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죠? 내 안에 어떤 지식을 가지고 있느냐. 진리를 가지고 있으면 진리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이고, 거짓을 가지고 있으면 거짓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일어났어요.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나쁜 열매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내 속에 진리의 지식을 가진 사람이 어떻게 거짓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겠나요? 내 속에 거짓의 열매를 가진 사람이 어떻게 진리를 열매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너희는 악한 것이 악하니 너희 속에서 쌓은 악으로 말미암아 너희 악을 드러내는도다. 이게 주님께서 하신 말씀 아닌가요? 뭐가 여러분에게 중요한 겁니까? 기독교인의 정체성이 매우 중요한 겁니다. 거짓인가 참인가예요. 성경은 명확하게 말합니다. 너희 둘 중에 하나, 너희 속에 거짓의 정체성이 들어있느냐 아니면 진리의 정체성이 들어있느냐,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답하실 겁니까? 기독교 정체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자, 근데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는 타락해버렸죠. 누가 타락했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후손입니다. 우리는 타락의 결과가 우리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 이 전적 타락에 관한 문제도 이 장로 어, 칼빈주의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교리예요. 전적 타락. 이걸 우리 머리에 새기고 있어야 돼요. 이걸 스콜라스틱하게 이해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우리는 타락한 사람이야. 그럼 타락한 사람이면 어떤 행동을 하게 되죠? 타락하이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거짓을 본질로 살아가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거짓을 본질로 살아가는 사람. 이 스콜라스틱은요, 어떤 의미와 개념을 추상화하여 사실에 적용시키려고 하는데, 제가 이, 이 논리를 전개하는 과정에서 어, 이 논리를 합당화하기 위해서 다른 어떤 의미와 개념을 가져와 가지고 그걸 붙이는가 한번 잘 한번 보세요. 스콜라스틱이 이게 얼마나 악한 것인지 모르는데요. 어, 스콜라스틱 하면 안 됩니다. 학문화 하면 안 돼요. 신앙화도 아니고요. 학문화도 바른 말인데요. 어, 저는 이걸 보고 뭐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학문화도 아니고 스콜라스틱이 아니고 그러다 그렇다고 theological 신학적? 아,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얘기를 할 것인가? 그래서 저는 어, 뭐라고 말할 수가 없어가지고 어, 이렇게 말합니다. 복음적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복음적으로 성경을 해석해 나가야 된다. 그래서 어, 우리 언어 속에서 등장하는 어떤 단어나 개념을, 어떤 단어에 관해서, 어떤 말에 관해서 그거를 그 말을 해석하기 위해서 어떤 허수, 다시 말하면 의미나 개념을 가져와 가지고 그게 적용시키면은 스콜라스틱이라고 해요. 학문을 억지로 꾸겨 맞추다, 이성으로 맞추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런 식으로 학문을 하면 안 됩니다. 학문은 우리 신앙을 하면 안 돼요. 학문은 가능하겠죠. 세상의 학문들은 다 그렇게 하니까요. 여러분 스콜라스틱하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좀 귀를 좀 닫으시는 것이 좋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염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너무 스콜라스틱하다. 어, 너무나 어, 스콜라 철학적 방법론을 사용한다라는 뜻이 스콜라스틱이라는 뜻이에요. 사실 학문을 한다는 절대 나쁜 말이 아닙니다. 아닌 말이에요. 학문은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런데 학문도 꼭 허수를 끼워드려야 됩니까? 의미와 개념을 추상화해서 그 단어를 해석해가지고 받아들여야 됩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게 좀 문제라는 겁니다.
자, 기독교 정체성에 관한 얘기를 이제 대충 얘기를 했죠. 거기서 전적 타락에 관한 얘기를 했죠. 아담과 하와로 말미암아 타락해버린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타락했다라는 게 기본 정체성입니다. 기본이에요. 그 타락한 정체성은 어떻습니까? 진리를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개념이에요. 이건, 이건 어떤 타락이란 말을 의미나 개념을 추상화해서 가져온 게 아니에요. 사실을 말하는 거죠. 요걸 잘 보시라는 거예요. 그걸 추상화해서 가져오면 안 되니까. 그러면 타락이라는 말은 내 속에 거짓된 요소로 가득 채워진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 의미가 잘못된 게 아니에요. 의미를 또, 그 뭡니까? 허수를 가지고 와서 의미를 해, 본론을, 본질을 해석하려고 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에, 우리가 타락을 했어요. 어, 타락을 했는데 여기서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게 또 한 가지 더 있어요. 정체성도 알았기 때문에. 그러면 사람은 어떻게 의식을 하는가? 의식. 어, 병원에 가서 그 의식이 없는 사람들 누워 있는 거 보시잖아요. 그 사람들 보면 어때요? 살아있는데, 숨을 쉬고 살아있는데 뭘 못하죠? 주위의 상황을 눈을 뜨고 세상을 보고 판단하지 못하고 그걸 표현하지 못해요. 상황을 파악하고 표현하지 못해요. 근데 상황을 파악하고 자기는 이해하지만은 표현을 못하는 사람도 의식이 없다고 판단하잖아요. 의식이 있으나 표현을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생각은 다 하고 있어요. 그 남의 말을 다 듣는다는 말이에요. 근데 자기가 표현할 수 없어. 이걸 보고 뭐라고 말하냐면 물리적 결함을 가진 사람이다. 어? 물리적 결함은 이게 생물학적 결함을 가진, 가졌기 때문에 표현을 못하는 것이죠. 의식은 있죠. 그러나 그 의식마저 없는 사람이 있어요. 누가 만져도 만지는 줄 모르고 누가 와도 오는 줄도 모르고 어? 그저 숨만 쉬고 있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 의식이 없는 사람이다. 그럼 그 의식은 뭡니까? 사람에게. 무엇으로 의식을 드러냅니까? 의식을 뭘로 드러낼까? 이거를 보려면 우리는 어린애들을 봐야 합니다. 나이가 어린애들. 이제 영아들, 네 살, 다섯 살까지 아직 자아가 깨치지 않는다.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말하잖아요. 자아가 깨어나지 않은 사람이라는 뜻으로 말을 하는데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직 네 살, 다섯 살 된 어린애는 뭐가 필요하죠? 그에게는 먹고 마시고 활동하고 놀며 성장하는 게 필요한데, 성장은 두 가지 요소가 성장을 합니다. 첫째는 육체적 강건함 성장이에요. 모든 육체의 기능이 올바르고 성장하기 위해서 먹고 마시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성장이 있는데 그 자아 성장입니다. 자아가 성장을 해야 되는데 자아가 아직 자라지를 않았어요. 그럼 그 자아는 무엇으로 성장하느냐? 사물을 보고 듣고 배우는 지식으로 성장을 합니다. 그 속에 지식이 차곡차곡 쌓여져야 되죠. 차곡차곡 쌓여져야 됩니다. 그죠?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여졌더니 그 쌓여진 지식들이, 지식들이 에, 자아를 확 깨치는 날이 있어요. 그때가 뭡니까? 여섯 살, 대부분 다섯, 네, 다섯, 여섯 살 때 대부분 많이 깨우치는데, 이 사람이 예, 아직 나이가 어린 애일자 할지라도요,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 자아를 깨쳐요. 자기 자신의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그런 엄청난 고통 속에서는 자아를 깨우칩니다. 살려고 하는 거겠죠. 이 자아가 확 깨어나는 순간을 보고 우리는 뭐라고 말합니까? 그 자아를 깨우치다. 그럼 뭐가 있어야 돼요? 지식이 있어야 돼요. 지식이 없으면 절대 자아를 깨우치지 못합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의 정체성에 관한 얘기를 했는데, 영혼이 정체성입니까? 육체가 정체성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이 정체성입니까? 자아가 정체성이에요. 자아는 뭐죠? 어렸을 때부터 배우고 듣고 알았던 지식의 덩어리들이에요. 지식의 집합체들. 예, 여러분의 지성 안에 들어있는 모든 지식들이 결국은 자아를 깨우칩니다. 이걸 보고 어, 자아의식을 드러내는 존재라고 해요. 그러면 실제로 정체성은 뭡니까? 이 의식을 드러내는 게 정체성이잖아요. 세상을 판단하고 보고 듣고 자기 자식을 아는 거. 이걸 정체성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정체성이에요. 그럼 의식의 요소는 뭡니까? 지식이 있어요. 지식이 없으면 의식할 수 없다. 여러분 안에 지식이 없으면 의식할 수 없어요. 지금 여러분이 기독교인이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 기독교인이 되었으면 기독교인으로서의 정체성은 뭐죠? 여러분 안에 들어있는 기독교의 지식이에요. 이걸 보고 이제 복음적 지식이라고 그러는데, 기독교 지식이 아니고는 절대 여러분의 자아가 기독교적 의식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기독교적 의식을 갖지 않으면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아직 정확하게 모를 수도 있고 아니 이미 다 알 수 있을, 알고 계실 수도 있지만은, 이런 기본적인 정체성, 다시 말하면 여러분의 정체성이 기독교적이냐 복음적이지 않은다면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 안 돼요. 막연하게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냥 억지로 믿는 거죠. 종교성. 교회 나가기 때문에 나가는 거예요. 예. 어머니 아버지로부터 배운 신앙, 교회 나가는 신앙 지식, 종교적 지식. 만약에 교회 안 나가면 뭔가 좀 깨름칙하고 말이에요. 한 주간 뻐, 뻐그는 하고 말이에요. 이런 건, 그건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기독교인은 정체성이 형성돼야 돼요. 그 정체성은 뭡니까? 복음입니다. 복음의 정체성이 형성된 사람을 기독교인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지식은 어디에 들어있느냐? 영혼 안에 들어있습니다. 육체 안에 있는 게 아니고 영혼 안에 들어있고, 그 영혼에 들어있는 지식이 육체 안에 머리에도 뇌에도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앞에서 우리는 사람의 목표, 하나님 사람을 왜 만들었는가에 관한 것, 그리고 그 영혼의 기능, 그리고 사람의 창조가 무엇이며 의식의 요소가 뭐며 자아가 뭐며 정체성에 관한 얘기를 지금 첫째 시간에 다 마쳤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명확하게 이해하고 계신다면은 어, 기독교인으로의 자세가 준비가 된 거예요. 기독교인은 복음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이어야 된다. 복음의 정체성은 복음이란 지식이 내 속에 들어있어야 된다. 그 복음의 지식이 내 속에 들어있는 그것으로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주님과 관계를 맺는 것이 이게 그리스도인이에요. 이런 기본적인 요소조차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것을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 이게 다섯 챕터, 다섯 챕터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는데요. 믿는다는 것, 것에 관해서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